예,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아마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안양교도소에 보안계장님으로 계시던 집사님께서 만나서 이야기할 것이 있다 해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 내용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신학대학원에 올라가고 싶은데 부인 집사님께서 남편이 신학교 올라가는 것을 크게 고민하고 있어서 저보고 부인 집사님을 만나서 상담을 좀 해줄 수 없습니까? 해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만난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민이 크시겠습니다. 안정된 직장에서 남편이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신학교에 올라가면은 앞으로 먹고 살아갈 문제, 자녀들 교육 문제가 큰 걱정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있는 것처럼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도 살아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살 길이 있다고 믿고 저도 올라왔고 또 수많은 사역자들이 저와 같은 마음으로 올라오고 있고 올라왔습니다. 부인 집사님께서 하나님께서 남편을 부르신다면 어떻게 말릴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신학교 올라가도록 힘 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 집사님은 신대원에 올라가서 졸업을 하고 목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모세 선지자는 신명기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아갈 때의 삶의 방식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살 땅인 가나안 땅의 삶의 방식의 차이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서 11장 10절에 너희들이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모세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애굽 땅에서는 물이 많아서 채소밭에 물이 되는 것처럼 물을 쓸 수 있었지만 가나안 땅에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오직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비를 내려주셔야만이 그 비로 파종할 수 있고 농사를 지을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에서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 말씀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너희들이 들어가 살 가나안 땅은 항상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땅입니다. 고 말씀합니다. 신명기서 11장 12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눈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열려 있고 하나님의 귀도 이스라엘 백성들에 열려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앞으로 가나안 땅에 너희들이 들어가 살 때 축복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걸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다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면 너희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고 가나안 땅에서 너희들이 생명과 재산과 안정된 삶을 지킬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곤고할 때나 자신의 삶의 환경이 어떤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면서 살아라고 말씀합니다. 특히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자신의 힘과 능력을 믿지 말고 안 되는 것을 억지로 풀지 말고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지켜주심과 인도하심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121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갈 때나 성전 예배를 끝나고 돌아올 때 불렀던 노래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바라보는 자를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노래한 내용입니다. 시편 121편 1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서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인생의 도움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3절 4절은 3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리로다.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눈은 항상 하나님 백성을 바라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5절 6절에는 하나님 백성들이 살아가면서 특별한 인생의 위험이나 육신의 질병 가운데서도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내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모든 환난 가운데 지키시고 영혼을 지키신다는 것은 내 생명을 지키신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121편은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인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노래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지켜주심과 인도하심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눈이 성도들에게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성도들에게 있고 하나님의 귀가 성도들을 향해 열려 있다는 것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삶에 힘든 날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시편 35편 15절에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베드로전서 3장 12절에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신앙교육의 중심 중에 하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순종하세요. 귀를 기울이세요 하는 말씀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 하나님 말씀이 나의 마음을 감동시킨다. 하나님 말씀에 큰 깨달음이 있다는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립니까? 잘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언제든지 어느 때나 잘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의 경우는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삶이 곤고하고 삶의 시험이 찾아올 때는 하나님 말씀이 더욱 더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고 계십니다. 예레미야서 7장 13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새벽부터 하나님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예레미야서 11장 7절에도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청종하라 하였으나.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서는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예레미야서 32장 33절에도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이 마음에 들려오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도우심과 지켜주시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축복과 은혜를 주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신실한 사람을 보면은 자신의 삶에 문제가 생기고 환난이 찾아왔을 때 영적인 힘을 잃지 않으려고 부단하게 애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삶 속에 어떤 곤고한 날이 찾아올 때, 어려운 날이 찾아올 때는 그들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힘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자신의 삶 속에 시련이 왔을 때, 큰 고난이 찾아왔을 때 영적인 힘을 잃지 않으려고 부단하게 노력했던 분입니다. 시편 113편 2절에 나의 영혼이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다윗은 자기 영혼이 하루 종일 마음에 근심으로 가득 차 있을 때, 그때 다윗은 시편 13편 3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삶이 곤고할 때, 자기 영혼이 하루 종일 고민에 빠져 있을 때에도 다윗은 영적인 잠을 자지 않으려고, 영적으로 깨려고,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더욱더 기도하려고 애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다윗이 이런 시련 속에서 영적인 잠을 잘까 두려워했을까요? 그것은 다윗은 영적인 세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분입니다. 큰 시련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게 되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힘든 가운데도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라보려고 애를 씁니다. 영적인 잠을 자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다윗의 인생에는 수많은 위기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간에 다윗은 영적인 잠을 자지 않으려고 깨어 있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절망 가운데서도 한 가닥의 빛을 밝혀보려고 애를 썼던 사람입니다. 시편 57편은 다윗이 썼습니다. 시편 57편의 내용은 다윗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찾아다닐 때 다윗은 살아남기 위해서 도망쳐 다녔습니다. 광야의 굴에 숨어 있을 때 썼던 내용이 바로 시편 57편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57편 4절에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무엇을 말합니까? 사자들, 사자 가운데 누워있다. 나를 불태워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속에 내가 있다. 그들은 창과 화살로, 그들은 날카로운 혀로 나를 비방하고 욕을 하고 있다. 나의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했다. 내가 가는 길마다 함정을 팠다. 다윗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시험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 나를 지켜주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이 무엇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가를 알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자신의 삶이 회복될 수 있고 사울의 왕에 피해서 자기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가를 알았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다면 살 길이 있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던 분입니다. 온전한 믿음이 자기를 지켜줄 수 있고 온전한 기도가 자기를 지켜줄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편 57편 7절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믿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나는 이런 힘든 가운데서도 나는 믿음을 지킬 것입니다. 견고하게 믿음을 지켜서 나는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시편 57편 8절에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무엇을 말합니까? 빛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런 절망 가운데서, 캄캄한 인생의 밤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자신의 삶 속에 빛이 임하고 길이 열리고 새벽이 열릴 것이라는 것을 믿었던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편이 되어 주신다면 세상에 어떤 어려움도 어떤 장애도 자신의 앞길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다윗뿐만 아닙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 위대한 신앙인들은 다 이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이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 주신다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로마서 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칠 때 이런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이 되어 주신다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면 가나안에 살고 있는 강력한 군사들이, 적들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걸 믿었습니다. 그 믿음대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고, 다윗은 자기 인생의 길이 열렸고, 사도 바울은 세계 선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자신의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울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자신의 삶을 회복할 수 있고 자신의 삶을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저는 지난날에 참으로 어려울 때 있었습니다. 30대 중반이 되었을 때 앞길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살 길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이었습니다. 세상에 바라볼 데가 없었고 어떤 곳에든지 누구든지 저를 도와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저는 어떤 성도님의 간증을 통해서 저는 큰 은혜를 받고 힘이 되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이런 간증을 합니다. 서울 천호동에 살고 있었는데 이분이 사업을 하다가 이제 무너졌답니다. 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일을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당시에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한참 뜨거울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녔는데 천호동에서 여의도 순복음까지 걸어갔답니다. 걸어갔답니다.
2시간이 넘게 걸려서 주일 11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마치고 나면은 또 걸어서 2시간 넘어서 걸어서 자기 집으로 돌아오면서 갈 때도 기도하고 올 때도 기도하고 예배 드릴 때도 기도하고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 기도했답니다. 그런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자기는 하나님께 헌금을 하고 싶은데 그 당시에 모든 것을 다 날려버려서 집도 가진 것 모든 걸 잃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헌금할 돈이 없어서 자신이 버스를 타고 가는 교통차비, 갈 적 올 적 그 차비를 헌금을 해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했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셔서 자신이 다시 사업이 일어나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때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구나. 사람이 살다 보면 얼마든지 힘들 때도 있고 무너질 때도 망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신앙인들은 반드시 영적인 힘을 가져야 되겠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힘, 영적인 힘이 없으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삶의 위기의 순간에 될 때 영적인 힘을 잃지 않으려고 영적인 잠을 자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축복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걸 믿고 삶 속에 힘든 일이 생기거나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바라보고 사는 반면에 우리는 우리의 힘이 아무리 대단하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지혜가 대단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다 내려놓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